어, 페이지 이동을 하려면 이런 게 있어야 되죠. 이런 페이지가 notice slash list 점 제이에스피라는 페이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클릭을 하면 넘겨받을 수 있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먼저 얘 유알엘에 해당되는 건 슬래시 notice 슬래시 리스트 점 제이에스피를 요청을 해야 된다라고 할 때 사용하는 태그가 앵커 태그라서 A 태그를 사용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더블유 쓰리 Schools, 더블유 쓰리 Schools에 해당되는 것에 한번 찾아볼게요. 더블유 쓰리 Schools 찾아가서 보시면 에이치티엠엘을 배우니까 거기 HTML, learn 에이치티엠엘에서 HTML 중에서 저희가 링크 그 왼쪽에 보시면 왼쪽에 왼쪽에 보시면 탭 중에서 여기 링크 있네요. Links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Links 그 서로 연결하는 방법 있는데 A 태그가 있어요. A 태그. A 태그가 있는데 예, A 태그를 쓰시면 A link does not have a text. 텍스트에 해당되는 뭐 주어진 부분에 어떻게 되지 않는다 그랬는데 이 link text는 요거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요거 보여주는 거고 유알엘을 여기다 쓰는 거예요. URL. 유알엘은 슬래시 notice 슬래시 리스트 점 JSP 이해되시죠? 슬래시 notice 슬래시 리스트 점 JSP 요걸 여기다 쓰는 거고요. 요거는 link text라고 되어 있는 건 보여주는 거예요. 얘는 링크가 되는 게 아니라 보여주는데 얘를 클릭하면 이쪽으로 이동이 돼요. 이런 뜻이에요. 유알엘로 이동이 돼요. 됐, 됐죠? 예, 이때 쓰시는 게 href라는 속성입니다. 여기 요건 뭐죠? A 태그입니다. 한 칸 띄었어요. 얘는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는데 아, 이거 변수 역할을 하네요. 변수 역할. 여기서는 변수라고 얘기 안 하고 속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속성. 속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속성 안에다가 equal 있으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저장해라 이런 뜻이네요. 되시겠죠? 되셨나요? 저장하세요 이런 얘기고요. 저장해놨다가 얘를 클릭을 하잖아요. 클릭하면 저장해 놓은 놈을 꺼내다가 그쪽으로 URL 이동을 시켜주는 이런 프로그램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 notice에 해당되는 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인 말고요. 그 슬래시 슬래시 notice 슬래시 notice 여기 있죠. 슬래시 notice 슬래시 리스트 점 JSP. 그러니까 notice라는 폴더를 만드는 거구나. 만듭니다. 어디다 만들어요? web app에다가 클릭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New 하시고요. 위치 잘 잡으셔야 돼요. 위치 안- 잘못 잡으시면 이제 뭐 그 그냥 실행이 전혀 안 되죠. 자, 이제 notice 만들고요. Notice. Notice라는 걸 만들어라. Notice. Notice라고 만들고요. 엔터 치세요. 엔터 치시고요. 자, notice 아래다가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시고요. JSP 파일을 만듭니다. JSP 파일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list 점 JSP 엔터 쳐주시고요. 예, 공지사항에 해당되는 웹장에 뭐 웹장에 웹장에 공지다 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써주시고요.
그 여기다가 공지 리스트라고 한 개 써놓겠습니다. 공지 리스트. 공지 리스트라고 쓴다. 됐습니까? 그 얘를 호출하려면 notice 아래에 있는 여기 web app가 슬래시죠. 슬래시 notice 슬래시 list 점 제이에스피라고 써야 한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쓰시려면 자, 브라우저 아까 전에 열었던 브라우저랑 여세요. 여시고요. 자, 브라우저 실행했었던 브라우저 얘 말고 닫겠습니다. 실행했었던 브라우저를 한 개 여시고요. 예, 소스고요. 어, 없네요. localhost 그냥 칠게요. 아까 쳤을 때는 localhost localhost 슬래시 메인 밑에 슬래시 메인 점 제이에스피라고 쳐가지고 실행을 하였어요. 메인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메인입니다 라고 나오는데 지금 폴더를 뭘로 만들었죠? 그 폴더를 리스트 보 notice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localhost 슬래시 뒤에다가 notice 슬래시 리스트 점 JSP 엔터 치시면 이렇게 공지 리스트 부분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메인에서 클릭을 하면, 메인에서 클릭을 하면 이쪽으로, 여기서 이제 클릭을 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돼야 돼요. 이동이 되게 쓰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div 한 개 잡아볼까요? div 잡아보시고요. div는 division의 약자이고요. 그 어떤 일정한 영역을 독립적으로 만들어낼 때 사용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사용할 때 쓰는 게 div입니다. div 한 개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A 그 꺾쇠 표시 쓰니까 A가 맨, 맨 위에 나오죠. A, A 쓴 걸 엔터 치세요. 그럼 이제 A 슬래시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공지사항이라고 요거 공지사항을 클릭을 하면 어디로 이동할까요? 이제 A 뒤에다가 엔터 치세요. 엔터 치시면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보세요. 어, 쓸 수 있는 게 많이 나와요. 그 중에 href, href 엔터 치세요. href 이걸 hyper reference 이렇게 됐거든요. hyper reference 얘를 참조한다. 이쪽에 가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한다. 그 다음에 유알엘 치는데 슬래시 notice 안에 보면요, 슬래시 리스트 점 제이에스피가 있어요. 이쪽으로 이동을 좀 해주세요. 요게 지금 요, 여기입니다. 요거 요거 요쪽으로 요게 이제 요로 요 유알엘이 요겁니다. 요거 아시겠죠? 되셨나요? 클릭은 뭘 클릭해요? 공지사항 요 글자를 클릭해요. 글자를 클릭하면 얘를 클릭하면 여기에 들어있는 것을 꺼내서 이동을 시킨다. 이동을 합니다. 맨 처음에 보여줄 때 바로 이동하진 않아요. 보여줄 때는 얘를 얘를 여기다가 저장해라 이런 뜻이에요. 저장을 합니다.
되셨나요? 저장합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자바의 입장에서는 얘는 변수입니다. 변수. 변수라고 얘기하고요. 여기서는 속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속성. 되시겠죠? 되셨나요? 어, A 태그 안에 변수를 갖고 있어. 뭔가 저장해서 사용할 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걸 만들 수 있네요. 아시겠죠? A 태그 안에, A 태그 안에 변수를 갖고 있어. 아시겠죠? 변수를 갖고 있다고요. 되셨나요? 변수를 갖고 있어. 변수에다가 요렇게 저장을 해라 라는 게 요겁니다. 지정해서 저장을 해놨다가 얘를 클릭하면 여기 저장된 걸 꺼내서 위치 변경을 해라 이런 얘기예요. 예, 이렇게 쓰시고요. 돼 있으면 메인 한번 보겠습니다. 메인. 자, 브라우저 오셔가지고요. 공지 리스트 말고 메인 쪽으로 가요. 메인. 메인 밑에 메인 밑에 main 점 JSP 하면 공지사항 이렇게 underbar가 생깁니다. underbar가 생겼어요. underbar 생겼고요. 클릭하면 이동이 되는 거죠. 공지 리스트로. 다시 뒤로 가기를 하시고요. 얘를 클릭하면 이동이 된다고요. 아시겠죠? 예, 에프 십일을, 에프 십일을 누르면 소스랑 같이 볼 수 있는데요. 소스. Body 안에 div가 있고요. div 안에 이렇게 앵커 태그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앵커 태그가 되어 있는 게 있으시고요. 요거 보이는 건 공지사항이고요. 이동하는 건 notice slash list 점 제이에스피예요. 그래서 공지사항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notice slash list 점 제이에스피로 이동이 됐다. 되시겠죠? 그래서 페이지 이동이 일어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시겠죠? 이때 앵커 태그로 쓸 수 있는 거, 앵커 태그 안에다 쓸 수 있는 거는 일 번 텍스트, 이 번 이미지, 삼 번 다른 미디어 전부 다 가능합니다. 전부 다 가능하세요. 이미지도 집어넣을 수 있고 버튼도 집어넣을 수 있고 그 이 앵커 태그 가운데다가 집어넣는 거는 클릭만 하면 얘네들이 이제 이동이 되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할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 공지사항 개 만들었는데요. 예, 공지사항 만들었어요. 메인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메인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공지사항 말고요. 이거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자, 이동하는 데가 어디죠? 슬래시 메인 밑에 슬래시 메인 밑에 main 점 JSP 여기 가는 게 이제 저희는 이제 그냥 웹짱이라고 그냥 쓰면 그냥 메인 아니면 메인이라고 쓸까요? 메인 메인이라고 쓰면 메인 메인이라고 이렇게 영어로 썼는데 메인이라고 쓰면 써가지고 사용을 하면 어 그냥 요거 엔터 쳤지만 계속 옆에 붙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이 main 점 제이에스피입니다. 자, 썼는데요. 웹짱닷컴에서 메인 여기서 스-, 그 새로 고침을 하시면 메인이 나옵니다. 메인을 클릭하면 이제 메인 쪽으로 계속 있는 거예요. 공지사항 클릭하면 공지사항으로 이동이 됩니다. 아시겠죠? 어, 이동 잘 되네. 그 공지사항에서 메인으로 올리면 어떻게 하죠? 메인 쪽에 소스를 고쳐야 되죠. 그, 어, 리스트 공지사항 쪽에 소스를 고쳐야 돼요. 메인에서 만들어 놓은 요 소스를 div 소스를 복사합니다.
복사하시고요. list 점 JSP, notice의 list 점 제이에스피에다가 공지사항 리스트 위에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세요. 되셨나요? 붙여넣기를 합니다. 붙여넣기를 하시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다시 이제 새로 고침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 공지사항에 가시면 여기 똑같은 메뉴가 보이시죠? 메인으로 가면 메인 쪽으로 이동하고요. 공지사항으로 가면 공지사항으로 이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셨나요? 그 페이지 이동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앵커 태그입니다. 앵커, 앵커를 이용해서 클릭을 하면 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시는 거죠. 자, 저희가 일반 게시판이랑 이미지에 해당되는 게시판도 만들기로 했으니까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되죠. 폴더 만들어야 합니다. 웹 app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시고요. 폴더 만듭니다. 보드, 보드고요. 되시겠죠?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시고요. JSP 파일 리스트 엔터. 자, 보드 밑에 list 점 JSP 생겼습니다. 여기다가 일반 게시판이라고 쓰면 되죠. 웹짱인데 게시판이에요. 웹짱 뭐 일반 게시판 게시판 써놓으시고요. 마찬가지로 일반 게시판 리스트고요. 메인에다가 한 개 만들고, 예. 메인에다가 링크 거는 거 메인에 메인 점 제이에스피가 있으니까 메인에다가 요 공지사항을 복사하면 되죠. 복사하시고요. Notice 지우시고요. 여기다가 보드라고 쓰면 되죠. 보드 쓰시고요. list 점 제이에스피인데 공지사항이 아니라 일반 게시판이죠. 저희가 일반 게시판. 자, 없지만 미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없지만 뭐가 없죠? 이미지가 없죠? 이미지. 이미지의 리스트 갤러리라고 쓰면 되겠죠? 메뉴 이름은 갤러리. 그 폴더나 연결되어 있는 거는 한글로 쓰시면 안 돼요. 보여지는 건 지금 한글로 쓰는데 이건 보여주는 거지 클릭해서 이동하는 건 아니에요. 그럼 웹 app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New 하세요. 폴더 만드세요. 이미지라고 만듭니다. 이미지. 쉽죠? 이미지라고 만드시고요. 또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New 하세요. JSP 만드시고요. JSP. JSP 파일 만들어 주시고요. 이 list 점 JSP. 그러니까 폴더 이름, 그 JSP 이름을 똑같이 하니까 폴더를 나중에 복- 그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이게 생기는 거죠. 리스트도 있고 write form도 있고 전부 다 생깁니다. 생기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되시겠죠? 이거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는 이제 갤러리, 웹짱의 갤러리, 웹짱의 갤러리. 이거는 이제 참으로 그 창 이름으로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갤러리라고, 갤러리 리스트, 갤러리 리스트입니다. 자, 메뉴 만든 거를, 이제 요 메뉴 만든 걸 div를 복사하셔가지고요. 복사합니다. 복사하시고, 그 리스트마다 찾아다니면서 이게 없는 놈들은 다 끼워 놔야 돼요. 리스트, 아, 요게 지금 몇 개 만들다 말았네요. 공지사항에 또 이렇게 새롭게 붙여넣기 이렇게 해주시고요. 저장, 저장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리스트, 일반 게시판 리스트 붙여넣기를 해주시고요. 저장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개인 갤러리 리스트 붙여넣기 저장 해주세요. 그 모든 페이지에 메뉴가 있어서 메뉴가 있어야 연결이 되죠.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자, 이제 메인 쪽으로 가세요. 메인 쪽으로 가셔서 새로 고침 하세요. 하시고요. 자, 공지사항 갑니다. 일반 게시판 갑니다. 갤러리 갑니다. 일반 게시판, 공지사항, 메인. 일반 게시판, 갤러리, 공지사항. 잘 가죠? 왔다 갔다. 되셨나요? 예. 페이지 이동시키는 게 그 뭐 제일 먼저 여러분들 잘 이해하고 하셔야 되는 게 페이지 이동이에요. 페이지 이동을 시켜서 사용할 줄 아셔야 합니다. 앵커 태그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요 나중에 요거 언더바나 이런 거 이쁘장하게 만드시는 거는 씨에스에스를 이용해서 사용하시거나, 어 이거 버튼이어야 되는데요. 그럼 버튼 태그를 안에다 집어넣으시면 이 버튼처럼 보입니다. 지금 한 개만 해볼게요. 한 개만. 나중에 할 건데 나중에 이거는 어 선생님 저희가 좀 이상한데요. 예, 유효한 이름이 아닙니다. 뭐, 아니 뭐. 예. 이쪽에 메인인데 메인에 해당되는 것을 한 개만, 아, 이 공지사항에 해당되는 것만 할게요. 공지사항. 공지사항 것을 버튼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럼 버튼 태그라는 게 있어요. 버튼 태그. bu 쓰시면 버튼이라고 나오고요. 버튼 요 사이에다가 공지사항을 집어넣으면 돼요. 사이에 데이터를 저장한다. 공지사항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그러면 공지사항이 이제 어딜 고쳤냐면 이제 갤러리 리스트에 공지사항을 고쳤어요. 공지사항. 갤러리로 가셔가지고 확인하셔야 돼요. 이거 쓰시면요, 갤러리로 가시면 이제 공지사항이 이렇게 버튼처럼 보이는 거죠. 언더바가 아니라. 공지사항 클릭하시면 공지사항 쪽으로 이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앵커 태그 안에다가 A 태그 안에다가 아무거나 집어넣을 수 있어요. 이미지, 텍스트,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처럼 버튼에 해당되는 태그 이런 걸 집어넣으셔서 사용하시면 여기 앵커 태그 안에 있는 게 보여지는 거 아시죠? 클릭을 하면 이동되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동이 이루어지게 만들 수 있으십니다.
자, 저희가 그 공지사항에서 공지사항 리스트에서 글, 글쓰기 버튼, 등록 버튼을 누르면 이쪽으로 가야 돼요. write form 점 제이에스피로 이동을 해서 사용자한테 입력을 받는 화면이 떠, 떠야 합니다. 아시겠죠? 이런 것도 전부 다 앵커 태그입니다. 앵커 태그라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면 리스트인데요. notice 리스트예요. 아, 이게 notice 리스트가 잘 모르겠네. 저 요도 리스트, 얘도 리스트. 그러니까 모두 다 닫습니다. Close all 하겠습니다. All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notice 밑에 있는 리스트 점 JSP 얘를 얘를 가지고 이제 더블 클릭해서 요를 이제 그 할 거예요. 근데 글쓰기 할 때도 이 메뉴는 있어야 돼요. 메뉴는 똑같이 있어야 되니까 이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시는 게 좋습니다. list 제이에스피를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서요. write 글쓰기 하는 write form 점 제이에스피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엔터. 그래서 한 개 만들면 그 다음 걸 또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는 게 좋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리스트 점 제이에스피입니다. 공지 리스트 떠 있고요. 줄바꿈 할 때 사용하는 태그 줄바꿈 하세요. 이거는 그냥 여기서 엔터 쳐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제가 뭐 앵커 태그를 붙이고요. 앵커 태그 붙이라고 했으니까 붙이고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href 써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같은 위치에 있는 거는 이름만 쓰셔도 돼요. write form 점 제이에스피 이름만 쓰셔도 연결이 됩니다. 아시겠죠? 같은 위치에 있는 거 연결 쓰시고요. 닫으시고 여기다가 이제 어, 버튼을 만들어서 버튼 버튼을 만들어서 이제 등록, 공지사항이니까 등록으로 이렇게 만드세요. 만들어 보세요. 더 많은 에이치티엠엘을 배우시면 더 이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브라우저 오셔가지고요. 공지사항이죠? 공지사항 클릭하시면 이렇게 등록이 나옵니다. 선생님 분명히 엔터 쳤는데요. 엔터 쳤는데 브라우저에서는 엔터 친 거를 무시합니다. 엔터 친 거. 엔터 친 거는 줄바꿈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코드만 줄바꿈이 된 거예요. 소스 코드만. 소스 코드만 줄바꿈했고 HTML 브라우저는 얘를 줄바꿈해라고 인식하지 않아요. 그래서 줄바꿈하세요. 꺽스페시 BR, BR, BR 태그를 쓰시면 줄바꿈이 됩니다. BR 태그를 쓰셔가지고요. 나중에는 BR 태그를 쓰진 않을 거지만 이제 어쨌든 BR 쓰시면 새로 고침을 하시면 이렇게 줄바꿈이 됩니다. 됐습니까? BR 쓰시면 되고요. 등록 누르면 이제 지금 여기에 write form으로 돌아온 거죠. 공지 리스트라고 나오는데 아직 그거 고치지 않았어요. 자, 요건 리스트만 이렇게 해서 BR 태그를 이용해서 등록 버튼을 만들어서 클릭을 하면 write form 점 제이에스피로 가도록 만들었고요. write form 점 제이에스피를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요거 고치셔야 되겠죠? 공지 쓰기입니다. 공지 등록이니까 공지 등록으로 이렇게 바꾸시고요. 공지 리스트가 아니라 공지 등록 페이지입니다. 등록 페이지로 바꿔주세요. 저장하세요.
실제적으로 등록하는 거는 지금 하지 않습니다. 당장 하지 않을 거고요. 아시겠죠? 등록해, 등록해서 하는 폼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당장 할 게 아니에요. 할 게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쓰시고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한번 하시면 이제 이렇게 나온 거죠. 공지 등록으로 이동이 됐다. 자, 공지사항 가면 리스트로 가게 되고요. 등록 버튼을 누르면 공지 등록으로 가서 여기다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걸 만든 다음에 사용자한테 입력하라고 시키고 그 다음에 등록 버튼을 다시 누르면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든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저희가 그 이 여기에 아, 여기 만들었던 거 이제 요 디자인만 깔끔하게 만드시면 돼요. 여기 링크 걸어서 공지사항을 클릭하면 여기 리스트, 그 리스트로 들어오죠. 데이터 뿌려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등록 버튼을 누르면 이제 공지 등록으로 만들어서 요런 폼을 만드셔야 돼요. 이런 거 해당되는 걸 만들어서 등록 버튼을 누르면 이제 실질적으로 디비에 등록하는 그 유알엘로 가서 등록을 다 하면 리스트로 돌아온다. 아시겠죠? 등록을 하고 리스트로 간, 돌아온다. 이렇게 이제 코딩을 짜는 거죠. 이제 디자인만 잘 만드시면 되는 거죠. 디자인하고 데이터 불러서 잘 하시는 걸로 만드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앵커 태그를 이용해서 다른 페이지로 이동을 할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셨습니다.